오늘은 다홍색 실과 흰색을 사용해서 수세미, 예쁜 꽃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잘 따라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다홍색 실과 흰색 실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좋아하는 색을 가지고 뜨시면 됩니다. 바늘은 6호 코바늘과 마무리할 때 가는 코바늘이 있으면 마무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위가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을 걸어서 손에 걸고 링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 링을 만들어 주고 링 안에 12코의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한번 감아오고 하나, 둘, 세 개는 한길 긴뜨기와 똑같은 거죠. 한번 감아서 링 안에 넣고 실 끌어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실 걸어와서 링에 넣고 빼와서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세 개 있죠. 9개 더 뜨겠습니다. 4개, 5개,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면 끄트머리 실을 잡고 당겨서 조여줍니다. 바짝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사슬 처음에 할 때 사슬 3개 한 곳에 하나 둘 세 개 한 곳에 첫 번째 맨 위에 코에 넣고 빼뜨기를 해줘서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1단이 끝났고요. 2단째에서부터는 한 코에 두 코씩 넣어줍니다. 하나 둘, 사슬 3개 올려주고요. 같은 코에 넣어서 두 개를 떠줄 겁니다. 두 개를 떠주고요. 다음 코에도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줄 겁니다. 한 코에 두 개, 두 단째입니다. 두 단째는 한 코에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하나, 두 개, 또 옆에 하나, 두 개. 코가 보이죠? 한 코에 두 개씩, 또 옆에 코에 하나, 두 개, 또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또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또 하나, 두 개. 12코로 시작했으니까 24코가 돼야지 맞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네 코 맞습니다. 그러면 사슬 3코 한 데서 3코에 맨 위에다가 빼뜨기를 해주고요. 실을 바꿔주겠습니다. 한번 한 코 해서 실을 잘라주고요. 하얀 실로, 다음에는 하얀 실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아까는 한 코에 두 개를 넣었죠? 이번에는 여기 코 두 개 사이사이마다 여기다가 세 코씩을 넣어줄 겁니다. 두 코, 두 코 사이에다 세 코씩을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사슬 세 개 올려주고요. 마무리 실을 이렇게 잡고 같이 떠줄 겁니다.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다가 사슬 하나를 넣어줄 거예요. 사슬 하나를 넣어주고 그 다음 두 개, 여기 고리 두 개 건너서 다음번에다 세 코를 넣어줄 겁니다. 세 개 건너뛸 때 사슬 하나, 다음에도 여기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넣어줄 겁니다. 사슬 하나 뜨고요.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뜨고 건너가는 사슬, 그 다음에 두 코 건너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사슬 하나 뜨고 세 코씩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사슬 하나 뜨고 사슬 하나 뜨고 마지막 또 사슬 하나 둘 세 개 올려준 데다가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이 끝났고요. 이제 네 번째 단은 요 사슬 하나씩 하고 건너갔죠. 요리 이거를 요로 이리 옮겨줘야 돼요. 여기는 이번에는 네 코를 뜨는데 네 코를 요 사이사이에다 네 코를 뜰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빼뜨기를 하면서 옮겨 가겠습니다. 빼뜨기를 하면서 빼뜨기로 하나 둘 셋 옮겨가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기둥 세 개 해주고요. 두 개 하나 두 개 떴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이번에는 두 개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같은 곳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넣어줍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개 넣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건너갈 때 사슬 안 넣고 바로 넘어갑니다. 바로 건너가서 두 개 사슬 한길 긴뜨기 두 개 넣고 사슬을 두 개 넣어주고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넣어줍니다. 또 바로 넘어가서 하나 둘, 두 개 넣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사슬 두 개, 한길 긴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 또 끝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사슬 두 개, 하나 둘, 또 그냥 건너가고요. 건너갈 때는 사슬 없이 그냥 건너갑니다. 두 개 떴죠? 그러면 건너가고 사슬 2개, 또 한길 긴뜨기 2개, 2개, 그냥 건너가고 하나, 2개, 사슬 2개, 하나, 2개, 건너가서 한 코, 두 코, 사슬 2개, 또 그냥 건너가서 사슬 2개, 하나, 둘, 사슬 2개, 마지막 한 코 남았, 한 번 뜨기 남았습니다. 건너뜨기 한 코, 두 코, 사슬 2개, 하나, 2개 뜨고 그냥 이제 맨 처음에 하나, 둘, 세 개 했는데 놓고 빼뜨기 해주고 흰 실은 또 잘라내겠습니다. 한 코 떠서 흰 실은 다 썼습니다. 흰 실은 다 썼습니다. 이번 다섯 번째 단에는 두 코 두 코 사이에 사슬 2개를 해줬죠. 여기다가 조개무늬 뜨개를 할 겁니다. 한길 긴뜨기 조개무늬 6개를 해줄 겁니다. 3개, 사슬 3개 해주고요. 한길 긴뜨기를 5개를 더 해줄 겁니다. 그래서 합이 6개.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해주고, 건너갈 때 여기가 너무, 너무, 너무 넓으니까 여기서 빼뜨기를 한번 해주고, 다음에 또 여기 두 개 두 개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6개를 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는 빼뜨기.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이렇게 조개무늬가 됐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감아서 넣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건너가 빼뜨기 해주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또 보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건너간 곳에 빼뜨기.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건너간 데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넘어간 자리 빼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간 자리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넘어간 자리 빼뜨기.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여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간 자리 빼뜨기 하고 맨 처음에 시작한 코지요. 여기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이제 고리를 만들어 주면 됩니다. 고리는 사슬 12개를 해줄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고리가 짧으신 분은 더 하셔도 됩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사슬 하나를 더 해서 단단하게 해서 실 끊어주고요. 이제 마무리를 작은 코바늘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작은 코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 실을 끌어당겨 오고요. 당겨오고요. 여기도 마무리 실을 한번 풀어지지 않게 단단하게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여기도 마무리를 해주고요. 가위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수세미가 완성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크릴 수세미가 완성됐습니다. 보기도 이쁘고 쓰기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 여러분도 예쁘게 떠서 사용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찾아뵐게요.